고양이를 접어볼게요. 먼저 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한 번 더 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펼치고 이 꼭지점이 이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펼쳐서 요 선이 요 꼭지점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요 선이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요 선이랑 요 선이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쪽 선을 접어주세요. 이쪽만, 또 이쪽 선도 접어주세요. 이쪽은 자연스럽게 내려주세요. 이쪽을 올려주세요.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에 닿을 수 있게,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쪽도 펼쳐주세요. 이쪽을 넘겨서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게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쪽 세모가 접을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이 선이랑 이렇게 살짝살짝 접어준 다음 내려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넘겨서 이 선과 이 선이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이쪽 선은 살짝살짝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이쪽을 내려주세요. 이제 고양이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이쪽을 펼쳐서 이 직선은 앞으로 나오도록, 여기 삼각형 대각선 윗부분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접어주세요. 직선은 위로 빼주고요. 이 대각선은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양이 잡히죠? 이쪽 종이 두 개 있는 곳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접어서 뒤쪽으로 넘긴 다음 이 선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고양이 귀가 완성됐죠? 이쪽은 귀를 잡고 이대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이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펼쳐서 직선 앞으로 나오고 대각선들은 뒤로 들어가도록 접어주세요. 직선은 밖으로 나오고 대각선은 안으로 들어가도록.
종이 두 곳 있는 곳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접어주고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쪽 선을 눌러주세요. 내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주면 고양이 귀가 완성됐어요. 조금 요만큼 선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다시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에 닿도록 고양이 코를 만들어 줄게요. 짠! 고양이 코가 완성됐죠? 뒤집어서 요 선만큼 접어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요 꼭지점이 닿도록 접어주세요. 여기 직선으로, 이쪽도 이쪽 직선으로 접어줄게요. 그럼 표시가 났으니까 요 선이랑 요 선이 대각선을 이루도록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 꼭지점과 요 선이 대각선을 이루도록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쪽 선 위로 접어주세요. 선 자국대로 접어주세요. 이 꼭지점이 이 선에 닿고, 잘 모르시겠으면 이 선대로 그냥 접어주세요. 접고 이 선을 다시 이쪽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쪽 선을 접어줄게요. 이쪽 선을 이렇게 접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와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 선도 마찬가지로 이쪽 선대로 접어주면 이쪽이 자연스럽게 넘어오면서 접어주세요. 고양이 머리 중심을 잡고 내려서 눌러준 다음 반을 접어주세요. 고양이 머리 부분을 잡아주고 선대로 반을 내려주세요. 고양이 다리가 보이지요? 이 선대로 살짝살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을 꼬리 부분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펼쳐서 선대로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꼬리를 다시 이 선만큼 올려서 접어주세요. 고양이 꼬리가 세워졌죠? 고양이 다리를 잡아주면서 이쪽은 입체가 되도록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입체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쪽 다리가 나올 수 있게 접어주고 입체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고양이 다리가 내려올 수 있게 접어주고 이번에는 이렇게 둥근 모양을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안쪽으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둥근 모양을 안쪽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입체 모양을 잡아주면 고양이 다리도 나오고 고양이가 완성돼요. 잡아주면 짠! 고양이가 완성됐어요. 입체 모양의 고양이가 완성됐어요.